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힘이 없으세요, 목사님?
차분하신데요.
성경 오늘 저의 컨셉은 차분으로
<laughs>
야, 잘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울리십니다.
오늘
제가 원래 차분한 사람입니다. 예.
빨리 하시죠.
그래서
머리가 이발하셔갖고 차분하시네요, 오늘.
예.
네.
내가 뭐 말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끊어가지고. 자, 오늘은 시편 55편 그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5편. 네. 네.
이 시편 55편은 우리가 한 몇 주 동안 살펴봤던 시에 비하면 굉장히 길어요. 그죠?
음,
맞습니다.
길기 때문에 이게 구조라든지 또 시 자체적인 어떤 배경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파악하고 들어가야지 길을 잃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우리 박병헌 전사님께서 우리 55편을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긴 시편이지만 저는 오늘 시편이 굉장히 재미있고
음,
인상에 남는 시편이었습니다.
음.
첫 번째로 보면은 이 시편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탄식시예요. 탄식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억울하거나 딱한 사정 있는 사람이 하소연하는 거예요.
탄식시.
도와달라고.
음,
그래서 1절에서 3절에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자기 지금 나 좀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3절에 나왔습니다. 원수와 악인들 때문에 제가 힘이 듭니다.
음,
도와달라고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에서 8절까지 내가 내 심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심정.
그래서 4절에서 보니까 여기 자기 심정을 많이 나오거든요.
음,
아파하기도 하고 사망의 위험이 죽기 일보 직전이고 두렵고 떨리고 공포가 있고 그러면서 7, 8절에도 내가 만약에 날개가 있으면 비둘기처럼 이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런 심정도 얘기하고요.
두렵고, 떨리고, 공포, 어, 회피.
나 정말 아파요 하나님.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자신의 심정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과 11절에는 사람이 너무 아파하니까 또 한편으로는 증오의 어떤 마음들도 기도로 표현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여기서 보니까 9절 두 번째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음,
그들을 멸해 주시고 그들의 혀도 잘라버려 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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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무슨 말로 억울한 모함도 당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저주와 악담까지도 서슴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악행들을 고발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대반전의 어떤 그런 모습이 나와요.
음,
음,
12절에서 15절까지 나한테 악함을 향하는 원수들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13절에 여기 보면 이렇게 딱 얘기를 합니다.
음,
그는 곧 너고 나의 동료고 나의 친구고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음,
음,
그러니까 알고 있던 사람들한테 완전 뒤통수를 세게 맞아버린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너무나 아프고 힘들고 증오와 그런 감정들이 뒤엉켜가지고 힘이 든 겁니다. 이게 제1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15절까지가 어떤 힘듦. 그 다음에 이제 뒤에 16절에서 23절까지가 2막인데 탄식시답게 분위기가 반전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죽을 듯이 괴로워하고 하나님을 찾더니 갑자기 16절에서 19절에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이런 식으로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의 기도가. 그러면서 예전에서도 그랬지만 하나님은 옛날부터 항상 나를 구원하여 주셨고 나를 평안하게 하셨고 적군들을 낮추신 그런 하나님입니다. 어떤 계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깨달음이 어떤 그의 시편의 분위기를 반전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절에서 23절 마지막까지는 이게 또 시편의 독특한 입체적 구조로 볼 수가 있는데 22절이 중심이에요. 22절에 많이 들어보셨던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라는 어떤 주제 문장이 나오면서 이 20절과 21절은 부연 설명들을 이렇게 말하면서 대적들의 죄가 이러하고 대적들은 결국 이렇게 될 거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이렇게 시편을 마무리하면서 공동체인 우리들에게도 여러분의 짐들을 하나님에게 맡겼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시편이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그 시편 55편 자체가 길다 보니까 박병현 전사님 설명이 기네요. 또 원래 말을 길게 하시는 분이고. 예, 좋습니다.
1일 1 디스.
1일 1디스인데 제가 그 우리 교회 많은 권사님, 집사님 또 장로님들에게 박병현 전사님을 이 수요 성경 강해 때 디스하는 재미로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아, 재미로.
아, 그래요?
제보, 제보.
사람들이 뭐 이거 전체 다 듣는 줄 알아요? 땡겨서 드립 치는 것만 듣는다고. 예.
나중에 클립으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저희.
아,
예.
목사님 드립.
디스.
<laughs> 목사님 디스와 드립.
자, 어째 anyway, 우리 여러분들 우리 박병현 전사님 그 설명을 잘 들으셨죠?
디서로?
저는 전사님 설명을 이렇게 쭉 들으면서 지금 좀 받아 적기도 하고 정리를 했는데 핵심은 핵심 키워드를 하나 이야기해보라. 그렇게 이야기하자면 근데 배신이네요. 배신. 그것도 아주 가까운 친구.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한 시편 기자의 애통하고 쓰라린 마음을 표현해 놓고 있는 시편이 시편 55편이다. 그런데 그런 기조로 이 시편을 읽어내려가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배신당한 사람의 심정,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또 이런 쓰라린 고통을 어떤 식으로 이 시편 기자는 믿음으로 극복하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 55편을 읽어내려가면 내용을 파악하는 자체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군데군데 우리 한글 개역 개정 성경의 번역의 문제인 것 같은데 특히 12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2절 말씀에 보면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이 도대체 뭔 말이에요? 원수가 아닐진데 아니라 원수일진데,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이거는 진짜 번역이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우 목사님, 이거 깔끔하게 12절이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원문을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이게 이런 뜻입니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었다.
음.
원수였으면 내가 참았으리라. 이런 뜻이에요.
아, 쉽게 말해가지고 나를 배신한
아,
놈은 내가 평상시에 원수로 생각했던 놈이 아니었어.
놈은 아니다.
아,
악한 놈.
차라리 내가 평상시에 악하고 원수라고 생각했던 놈이 나를 비난했으면 나는 참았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음,
이제 그런 의도로 지금 이렇게 쓴 건데 이제 번역이 의미를 잘 못 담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13절이 더 확 살아나거든요.
예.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를 비난하는 자가 차라리 내 원수였다면 내가 견딜 수 있었을 것이다.
아.
음,
나를 미워하는 자가 차라리 자기가 나보다 잘났다고 자랑하는 내 원수였다면 나는 그들을 피하여 숨기라도 하였을 것이다.
음,
그런데 나를 비난하는 자가 바로 너라니. 이렇게 하는 이제 문맥이 되는 거죠.
확 다가오네요.
예.
어,
그렇게 번역하면 훨씬 좋을 텐데 우리 한글 개역 개정 성경은 이거 좀 새롭게 번역되어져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요.
음,
자, 그 성경 번역과 관련한 이야기를 내가 언젠가 한 클립을 찍고 싶어요.
네.
할 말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어쨌든 그건 다음에 하도록 하고, 어쨌든 12절을 우리 우성규 목사님이 깔끔하게 우리가 이해가 되도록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네네.
결국 믿었던 사람, 가장 가까운 친구로부터 배신당한 사람의 그 상처, 그런 어떤 감정들이 막 뿜어져 나오는데, 혹시 우리 세 분의 그
배반을 당한.
우리 사역자님들께서는 인생에서 배신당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 김영근 전사님 있습니까? 본인.
저는 이렇게 크게 가까운 사람한테 당했던 배신은 크게 생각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박병현 전사님은 본인이 배신당한 적이 있습니까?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뭐 아직까지 그래 본 적은 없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생각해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시다가 배신을 아, 저는 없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본인, 일단은 본인.
저는 없습니다.
없고, 우리 우 목사님은
음,
저도 없습니다.
아주 가깝고 믿을 만한 사람으로부터는 배신당해 본 적이 없다.
네.
음.
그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뭔 말인가 하면, 첫 번째는 이런 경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배신당할 만한 포지션에 한 번도 서본 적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배신당할 가치도 없다.
그렇죠.
가진
사람들이 세 사람에 대해서는 세 사람을 배신해가 그 사람들이
가진 것도 없고.
얻어낼 수 있는 게
일을 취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배신 안 하는 거예요.
아프네요.
아프지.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좋은 게 나쁜 게 됐지?
뭔가 하면 배신당해 본 경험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 하면 저거예요. 이때까지 배신만 하고 산 거예요. <laughs> 왜?
그것도 나쁜 거네?
배신당할 만한 포지션에 가 있지 못한 사람은 항상 그 위치에 가 있는 사람을 배신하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이야,
그래서 그런 인생을 사신 거예요. 나는 좀 있지.
배신 당해본 적이.
그럼요.
그게 좋은 거예요.
있죠.
목사님.
이게 정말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했을 때 그 오는 정서적인 타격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해요.
음,
그냥 죽고 싶어요.
이거 여기 다윗의 심정이네요.
그냥. 예.
딱.
이게 참 믿었던 사람한테 두들겨 맞는 그 배신이라고 하는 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스트레스, 고통이 다가와요.
음,
아까 잠깐 우리 박병현 전사님 살짝 뭐 아버님이 이런 배신당한 경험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이야기 상관.
제가 그 사정은 잘 모르는데 저희 아버지 이제 사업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밑에 부하 직원한테 이제 IMF 시기랑 겹쳐가지고 좀 힘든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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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뭐 그러고 이제 힘들어지시고 그랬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제 가장이 한 사람이 배신을 가장이 당하고 이렇게 힘든 일을 겪으면 온 가족이 다 힘들게 되는 일이 발생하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가장이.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가정이 갑자기 힘들어지니까 갑자기 저에게도 온갖 마음이 다 들더라고요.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음,
우리 부모님 왜 저러고 아둥바둥 해가지고 모으며 살더니 결국 이러려고 저렇게 우리한테 이랬나?
음, 음, 음,
왜 이런 부모님을 향한 원망부터 해서 나에 대해서 왜 나는 이러고 살고 있나?
음, 음,
여러 가지 그런 감정들이 그때 이제 고등학생이고 뭐 다 아는 나이고 이러니까 막 밀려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쨌든 본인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네네.
이 시편 기자가 이 표현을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우리 우 목사님, 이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할 때 오는 감정을 정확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게 4절에서부터 8절 말씀이에요. 그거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4절에서 8절이요?
8절. 예.
개역 개정으로.
예, 안 뭐 어떤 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새 가족이래. 새 번역으로 한번 읽을까요?
예, 좋습니다.
오케이. 내 마음은 진통하듯 뒤틀려 찢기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엄습합니다.
예.
두려움과 떨림이 나에게 밀려오고 몸서리치는 전율이 나를 덮습니다. 나는 말하기를 나에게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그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서 나의 보금자리를 만들 수 있으련만, 내가 멀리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서 머무를 수도 있으련만, 광풍과 폭풍을 피할 은신처로 서둘러 날아갈 수도 있으련만 하였다.
이게 보세요. 이게 좀 과격하게 표현하고 싶은 표현하면 뭔가 하면 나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기 싫고 그냥
음, 음, 혼자.
죽고 싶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만큼 큰 그 상처를 안깁니다.
그러니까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한다는 건 그만큼 나의 이제 존재 의미나 가치도 완전히 뭉개져 버리는 거니까 아, 진짜 힘들겠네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제가 경험했던 이 어떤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게 공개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걸 이야기를 하면 자칫하면 저의 입장에서 해석되어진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 대상이 누구였는지, 구체적으로 당했던 배신이 뭐였는지, 물론 저에게는 나름의 증거도 있고 다 있지만, 근데 어쨌든 내가 배신당했다라고 느꼈을 때 그거는 정말 죽고 싶더라고.
음,
그리고 옆에 어떤 사람이 뭔가를 위로를 해주고도 안 돼요, 그게.
음,
그 사람하고만 쌓여진 추억들, 신뢰들이 있어요. 이 세상에 다른 어떤 사람도 채워줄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음,
아, 지금도 그거 생각하니까 아찔한데, 어쨌든 그런 정서가 15절까지 계속해서 쫙 깔려 있습니다.
맞아요.
이 배신당한 자의 그 아픔이. 그런데 이 55편을 보면 16절부터 분위기가 확 바뀌어 버립니다. 이게 시편 55편이 탄원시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탄원시의 특징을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탄원시의 특징은 논리적인 흐름대로 마지막까지 시가 진행되어지는 게 아니라 중간 어느 지점에 가서 바로 앞의 내용과 완전 반전을 이루는, 그러니까 논리적인 점프가 일어나는,
완전. 음,
이런 <clears throat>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 탄원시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15절을 읽고 16절을 읽을 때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그걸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시가 15절까지 1막, 16절부터는 다른 내용이 전개되어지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 있어요. 16절에서부터 다른 내용이 전개되어진다고 해서 뭐 내용 자체가 다른 내용이 아니라 괴로웠던 심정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영혼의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붙잡는 방향으로 이 이야기의 흐름이 뒤바뀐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 시편 기자는 도대체 15절과 16절 요 사이에
음,
무엇을 경험했기에 완전히 달라진 감정, 신앙의 정서를 가질 수 있었을까? 이 시편 자체가 기도라고 봤을 때 기도했을 텐데 여기서 이 다윗의 기도의 특징을 우리가 몇 가지 살짝 좀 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김영근 전사님, 이 15절과 16절 그리고 이 전반적인 다윗의 기도의 내용을 봤을 때 다윗의 기도에 등장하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이제 보통 기도라고 하면 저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구하고 찾고 아뢰는 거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는데 다윗의 기도의 특징은 주로 듣는 기도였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게 됩니다.
예. 음,
왜냐하면 이제 앞에 저희들 함께 나눴던 말씀 안에 보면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지만 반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반전이 일어났잖아요.
음,
근데 반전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다윗의 삶의 반전이 일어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기도 내용대로 정말로 저희가 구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기도했다면 어떤 복수의 상황이 찾아왔을 때
음, 음,
음,
분명히 보복을 했을 건데 다윗의 삶을 미루어서 보면 그렇지가 않잖아요.
음, 음,
지난주에 살펴봤던 사울에 대한 용서도 그렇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다윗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는데 용서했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도 배경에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다윗이 아마 가까운 데서 경험했던 배신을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압살롬일 거라고 생각이
음, 음,
음,
되거든요.
음,
근데 압살롬 사건 때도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을 하잖아요, 결국엔.
음,
음,
근데 진압을 하는 장면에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을 하잖아요.
음,
내 아들 압살롬은 좀 잘 봐줘라.
음,
물론 그게 그 바람대로 잘 해결되진 않았지만 다윗이 그렇게 용서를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닌가
음, 음.
음,
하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아, 이 굉장히 중요한 좀 통찰입니다. 우 목사님, 우리 김영근 전사님 금방 이 이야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은 통찰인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안 보이던 게 좀 보이는데
음. 예.
음,
14절에 보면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이렇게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배신한 놈이 자기와 같이 신앙생활했던 사람인 거예요.
음. 그렇죠.
우리로 말하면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했던 애가 그런데 이렇게 지금 나를 배신했다라는 것 안에는 분명하게 그 배신의 내용 안에는 나를 배신한 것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신앙하고 함께 했던 사람을 절대 배반할 수 없는 이유는 신앙도 있거든요, 이유가.
그렇죠.
음.
근데 그걸 배신했다는 거는 신앙에서도 떠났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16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근데 이게 어떤 뉘앙스로 전 들리냐면 나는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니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그 나를 배신했던 그 놈은 떠나갔지만 나는 여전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겠다. 하나님의 집 안에서.
음.
이제 이런 뉘앙스가 들려서 이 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 어떤 배신의 상황, 자기가 완전히 목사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히 망가져 버릴 수 있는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거가
음. 음.
음.
음.
저는 그 놀라운 신앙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배신당했기 때문에 나 몰라라 자기를 내팽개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근데도 끝까지 욕을 할지언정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의 집 앞에 지금 계속 나아가고 있다는 게 조금 전사님 얘기 들으면서 좋은 이렇게 또 인사이트로 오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금방 우 목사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우리의 기도 생활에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하면 굉장히 정형화되어진 어떤 표현들, 하나님 앞에서 쏟아 놓아야 되는 제법 이렇게 정제되어지고
정제된 언어들.
감사, 찬양, 뭐 이런 거.
부드럽고 감사, 찬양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탄원시를 보면 무시무시해요. 하나님, 혀를 잘라버려.
<laughs> 잘라주세요.
그놈의 혀를 잘라버리게. 그리고 또 보면 15절 같은 경우에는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지옥을
이거
어,
보내는.
지금 죽어라 이거거든요.
죽여버려.
죽어라. 저 그놈들 하나님 죽여달라는 거고. 23절 보면 더 웃겨. 거기 보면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이렇게 이야기.
24절, 23절.
예, 이런 무시무시한 기도의 내용들이 포함돼서 완전 저주 같은.
저주.
저주도 들어있어요.
근데 놀라운 게 있어요. 우리의 기도가 꼭 정제되어지고 말랑말랑한 언어가 아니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가장 친한 친구로부터 배신당한 그 감정들, 그 비통하고 쓰린 감정들을 그냥 가장 감정이 격해진 상황에서 보통 사람들에게 쏟아놓는 말들을 하나님 앞에 토해놓더라도 이 심령이 지금 15절 16절 사이에서 이게 확 반전되어지잖아요. 기도의 내용이 또 기도의 언어가 꼭 아름답고 부드러운 말로 구성되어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한 마음을 토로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 중심에서 터져나오는 그 기도의 내용을 붙잡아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의 상태를 완전히 바꾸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55편 후반부를 보면 어떤 게 있는가 하면 상황과 현실은 하나도 달라지는 게 없어요. 이 사람은 지금 배신당한 대로 그대로 있다 말이죠. 특별히 19절 말씀 보면 그런 말씀 좀 나오잖아요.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라. 이거는 이제 자기 바람이죠. 그죠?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놈들은 계속해서 배신하고 그들의 어떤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22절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편의 핵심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져요. 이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앞뒤의 내용들이 구성되어져 있다고 보는데 22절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정리를 하자면 그 비통하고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언어의 정죄함도 없이 그 새끼들 죽여주소서, 혀를 잘라버리소서, 사는 날이 절반도 되지 않도록 그들의 인생을 박살내 주시옵소서라 하고 토해놓는 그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어요. 환경 아무것도 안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기도했는데 저주의 대상인 배신자들이 삶의 태도를 바꾸느냐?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기도하면서 자기가 변하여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신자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이 시편을 마무리 짓고 있다라는 것. 이게 굉장히 저는 좀 놀랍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이 자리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도 그 배신당한 제가 그 기분을 좀 말씀드렸잖아요.
누군가를 향해 가지고 그 원망, 복수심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 나한테 상처 준 놈은 상처 준지도 몰라.
음,
나 배신한 사람은 나를 배신한지도 몰라. 그러다 보니까 이 원망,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복수심은요, 이걸 칼로 비유를 하자면 상대방을 향하여 이 어떤 복수의 칼날을 날리면 날리는 자기 자신을 먼저 베고 난 다음 상대방을 베게 돼 있어요. 자기가 먼저 다치게 되는 거예요. 용서 왜 하는 겁니까? 엄밀히 말하면요, 용서는 자기 자신을 풀어주는 거예요.
음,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게 용서예요. 그런데 용서해라. 와 용서 못하노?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용서가 됩니까? 용서가 안 되죠. 우리 마음이 누구를 품어지고 누구를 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지켜보고 계시고 신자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나와의 언약을 배반하고, 아까 우 목사님이 좋은 통찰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나와의 언약을 배신한 것뿐만 아니라 이거는 신앙적인 그 백그라운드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한 것도 포함되어져 있는 거잖아요. 이 길을 떠나버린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그게 있을 때 우리가 누군가를 향한 복수의 칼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22절 맨 앞에 나와 있잖아요. 내 짐을
여호와께
여호와께.
여호와께 맡기라. 이게 그냥 안 된다고. 성소에 들어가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말로 기도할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그 고통스러운 비통한 감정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토해놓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따라 역사하시며 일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우리 생의 짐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복수의 칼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아까 저 배신한 사람 있잖아요. 다 용서했어요. 괜찮아요. 저는 천국 갈 사람입니다. <laughs> 그게 오늘 시편 55편의 결론입니다.
네.
혹시 우리 행신교회 가족들 중에도 이 복수의 칼날을
갈고 계시는.
갈고 계신 분들이 없는지, 그리고
복수는 나에게.
배신당한 그 경험과 상처로 인해 가지고 울고 계신 분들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경험이.
이 시편 55편을 이 영상과 함께 깊이 묵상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고통스러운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음 주에 저희들 56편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